안녕하세요. 빵군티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어, 요즘은 제가 사업도 잘 진행하고 있고 운동도 꾸준히 하면서 굉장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계속 잘 된다는 얘기 해봐야 사실 <laughs> 요즘 같은 상황에 그렇게 듣기 좋아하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 제가 이렇게 요즘 수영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는데, 어, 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여러 곳을 이렇게 영상들도 보고 뭐 유튜브도 보고 자기계발서도 많이 보다 보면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다 뭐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많이 실패한다고 꼭 성공할 걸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실패라는 것은 하기도 힘들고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실패보다는 포기를 합니다. 어, 내가 해보려다가 마는 거예요. 그거는 실패가 아니에요. 해본 것도 아니고요. 말 그대로 포기입니다. 포기는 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성공의 디딤발이 되는 실패라는 것은 내가 생각했을 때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현실화하는 과정에서 온전히 부딪혀보고 자기 한계를 맛보고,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구나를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됐을 때 실패라는 것은 성공의 디딤돌이 됩니다. 왜냐하면 살아가다 보면 자신이 직접 만든 문제도 직면하지만 자기가 직접 만들지 않은 문제도 직면하게 됩니다. 근데 실패라는 것은 온전하게 자기가 만들어낸 문제거든요. 자기가 만들어낸 문제를 통해 그 문제와 직면했을 때 내 자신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문제는 사실은 제가 만들지 않은 문제도 있어요. 가끔은 내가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아무 잘못도 없는데 어떠한 문제가 나에게 그냥 짐처럼 쏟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사실은 자아성찰을 하고 나의 문제가 무엇이지? 하고 되돌아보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실패라는 것은 내가 온전히 만들어낸 내 상황, 온전히 내가 기획한 것에서 내가 드러나는 행동이기 때문에 나 자신에 대해 배우기가 훨씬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실패를 거듭 하다 보면 내가 누군지 더 명확해지고 그런 실패를 통해서는 반드시 내가 정의한 성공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갑자기 이런 영상을 올린 이유는 정말 많은 문제들이 살면서 일어나잖아요. 그 문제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떤, 어떠한 사람인지 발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계속 비슷한 문제가 계속돼서 반복된다? 나에게 똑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된다는 뜻은 결국은 내 자신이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될지 전혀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가장 쉽게 해결하는 방법은 상황을 비판하고 상대방을 비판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쉽게 분노는 사라지고 그 문제는 사라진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그러나 똑같은 문제는 반드시 또 일어날 겁니다. 어, 갑자기 이렇게 날이 더운 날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어, 너무나도 중요한 인, 이야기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감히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 해봅니다. 감사합니다.